오늘은 그리스 신화 속 올림포스 십이 신들 중 한 명이자 신들의 왕인 제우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제우스는 하늘을 지배하는 신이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주인으로 여겨지는 올림포스의 주신입니다. 그런 제우스의 탄생에는 엄청난 시련이 있었는데요. 제우스의 아버지이자 티탄 신족인 크로노스는 아내인 레아가 자식을 낳을 때마다 모조리 삼켜버립니다. 그 이유는 그가 그의 아버지인 우라노스를 살해하고 왕위에 오른 것처럼 크로노스 또한 그의 자식들에게 죽게 될 것이라는 신탁 때문이었죠. 그렇게 제우스의 형제들은 모조리 크로노스의 뱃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레아는 제우스마저 빼앗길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어머니인 가이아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가이아의 조언으로 레아는 크레타 섬의 동굴 안에서 제우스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크로노스에게는 돌덩이를 포대에 감싸서 아이라고 속이고 넘겨주죠. 그렇게 힘을 키워가던 제우스는 많은 이들의 도움을 받으며 성장해 나갔고 준비가 끝났을 때쯤 가이아에게 구토제를 받게 됩니다. 제우스는 크로노스가 구토제를 삼키게 하는데 성공하고 그로 인해 헤스티아, 헤라와 하데스, 포세이돈, 데메테르를 되살리게 되었죠. 형제들과 힘들 합쳐도 크로노스와 티탄 신족에게 맞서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제우스는 땅속의 감옥인 타르타로스에 갇혀있던 퀴클롭스와 헤카톤케이레스를 꺼내주었고 그들의 도움으로 티탄 신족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죠. 이때 퀴클롭스가 만들어준 아스트라페라는 이름의 번개와 최강의 방패인 아이기스는 제우스의 상징과도 같은 무기가 됩니다. 제우스는 신들을 비롯해 세계의 질서를 유지시키고 법률, 정치, 법, 도덕 등 모든 영역을 지배하는 힘을 지녔으며 국가, 부족, 가족, 공동체 외부의 존재, 약자들의 수호신이기도 하며 인간들의 아버지로서 권력과 힘을 부여 및 박탈시키기도 한다고 하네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는 제우스이지만 제우스는 어쩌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난봉꾼인데요. 아내인 헤라를 두고 정말 많은 여성들과 불륜을 저지른 신이기도 합니다. 이런 불륜 때문에 제우스에게는 재밌는 에피소드가 정말 많은데요. 앞으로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죠. 수정할 부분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혹시 구독은 하셨나요? 아직 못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